한마디 떠들어 보쇼. 여기는
이 새끼 왜 이렇게 안 와? 똥 누러 갔어. 뭐?
여기는 횡성 휴게소.
우리 막내
방 얻어주러 갑니다.
인천에 방 얻어주러 갑니다. 우리 막내랑 이별해야 돼요. 할 말이 없네. <laughs> 쓱 지나가냐.
아, 이제 얼굴 나오네. 아까 안 나왔다.
아까 안 보였어?
야, 침대 세 개. <laughs> 우리도 세 명.
트리, 트리플 세 명.
세 명.
밥 먹으러 가자.
싱글뱅 깐데 지금. 안 놀래. 저거 저거 색깔 이쁘다.
요거?
어.
꽃등심 일 등급이다. 플러스. 짠. <laughs> 짠. 서울 구경 잘했냐? <laughs>
어우, 숙련된 조교야? 뭐야? 어우, 잘생겼다, 야. 누가, 누가 났을까요?
내가 만들었지. 우리 송 기자님이 찍어주나? <laughs> 송 기자님. <laughs> 뒤에 산타 나와? 안 나와?
자, 찍어. <laughs> 산타 좀 찍어줘.
산타.
여기, 여기, 아이고.
송 기자님 잘 부탁해요. <laughs> 갤러리.
바오밥 나무다.
어, 바오밥나무. 야, 날씨가 너무 좋다, 야. 걷기가 딱 좋은 날씨야.
옷 사니까 좋아요?
네, 옷 갈아입었어요. <laughs>
찍어.
갤러리.
내가 찍어.
뒤, 또 뒤로 갔네. 이게 자꾸 뒤로 돌아가지.